오늘의 이야기는 천지를 창조하신 하나님 다섯 번째 장면입니다. 60초 남았어요. 30초 남았어요. 어디가 다른지 알아볼까요?
천지를 창조하신 하나님. 셋째 날이 가고 넷째 날이 왔어요. 하나님은 말씀하셨지요.
낮에는 해가 이 땅을 밝히고 밤에는 달이 이 땅을 밝히도록 하여라.
그러자 해와 달, 별이 생겨 낮과 밤을 밝혔어요.
여섯번째 장면입니다. 60초 남았어요.
30초 남았어요. 어디가 다른지 알아볼까요?
천지를 창조하신 하나님. 다섯째 날 하나님이 말씀하셨어요.
물에는 물고기가, 하늘에는 새가 가득하도록 하여라.
그러자 바다에는 다양한 물고기들이 생겨났고 하늘에는 훨훨 날 수 있는 새들이 생겨났어요.
일곱 번째 장면입니다. 60초 남았어요. 30초 남았어요.
어디가 다른지 알아볼까요?
천지를 창조하신 하나님. 여섯째 날, 하나님은 말씀하셨지요.
이 땅 위에 동물들이 있도록 하여라.
그러자 사자, 토끼와 같은 땅 위의 동물들이 생겨났어요. 그 후 흙으로 아담이라는 남자를 만드셨어요.
여덟 번째 장면입니다. 60초 남았어요. 30초 남았어요. 어디가 다른지 알아볼까요?
천지를 창조하신 하나님. 하지만 아직 아담에게만 짝이 없었지요. 그래서 하나님은 하와라는 여자를 만들어 아담과 짝이 되게 하셨어요. 하나님은 이 세상을 창조하시고 보시기에 좋았어요. 그리고 일곱째 날은 편히 쉬셨어요.
재미있었나요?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